심리장애자가 있어요. 심리장애는 뭡니까? 심리가 장애가 발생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인식의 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감정기억의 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고, 표현의 장애가 이게 장애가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심리는 뭐와 연결이 되어 있다 그랬어요? 몸과 이 마음을 연결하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장애가 발생이 됐어요. 그런데 성심리는 어디와 연결이 됩니까? 심리와 연결이 돼서 성마음이 작용하도록 이렇게 가동을 하거든요. 여기가 장애가 발생되면 성심리는 무조건 어떻게 될까요? 성심리는. 장애가 발생이 됐으니까 이 통제장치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되면 어디로 갑니까? 이 성심리는 이유야를 막론하고 누구를 향해서 갑니까? 상대를 향해서 갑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가 심리장애인 사람들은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성이 무조건 가동이 되면 다 자기를 무너뜨립니다. 여기는 회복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성이 움직이면 심리장애 있는 사람이 성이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뭐가 만들어집니까? 자기를 파괴합니다. 그거 외에는 없어요. 타인은 막 관심 없어. 내가 파괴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인간성을, 그러니까 인간답게 살아가는 게 다 파괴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성은 누구와 관계돼 있어요? 타인과 연결이 되게 돼 있잖아요. 나와 타인이 이 연결되는 거, 요걸 뭐라 합니까? 인간관계거든요. 인간관계가 다 파괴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무조건 다 파괴를 시켜요. 누가? 내가. 그래서 심리장애 들어가 있는 사람이 성이 가동이 되기 시작을 하면, 성에 관련된 게 가동이 되면은 이유야를 막론하고 회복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파괴를 시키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파괴. 그래서 심리장애는 성이 가동이 되면 이유야를 회복이라는 개념이 없고 무조건 파괴를 시키는 이런 형태로 갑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심리장애는 점점 더 악화가 되겠죠. 그러면 심리장애에서 가장 좋은 게 뭘까요? 일단은 더 악화되지 않으려면 성이 가동 안 하게 만드는 거야. 그러면 이상하죠? 멀쩡해져요. 그래서 멈추는 거예요. 심리장애가 멈출 때가 언제라 그랬습니까? 심리장애가 멈출 때 가장 편안할 때예요. 왜? 성이 작용 안 할 때거든요. 그나마 덜 파괴시키고 있는 거예요. 아직도 파괴되고 있는 거를 뭘 합니까? 멈추는 거예요. 멈추는 거. 그러다가 성이 탁 움직였어. 이쁜 여자 하나 딱 지나가? 그러면 그 순간 또 자기를 또 파괴하기 시작, 즉 심리장애가 또 악화된 채 가동을 또 하기 시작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심리장애다. 그러면 이유야를 막론하고 성이 작용되면 무조건 자기 심리를 파괴한다. 이 원리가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로 해주시면.